배 서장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응? 앞에서는 그냥 형수님, 형수님 별 입 발린 소리 다 하면서.
아니 뭐 대단한 닥터라고 이 난리야.
홍근철 의원 장모 수술하네.
어?
그렇게 스타성 있는 애가 어디 흔한 줄 알아? 젊어, 잘생겨, 코리안들 껌뻑 죽는 외국 대학 타이틀에 덕분에 우리 병원 이미지 메이킹하고 있는데 나한테 이런 방구 없이 신새벽에 애들 우르르 끌고 와서 아주 병원을 발칵 뒤집어 놓고 수술방 나오는 애를 수갑 채워 끌고 갔다잖아. 직원 애들 다 보는 데서. 내 얼굴이 뭐가 돼?
뭔 사고를 쳐서 잡혀간 거래 도대체?
살인혐의.
어? <laughs> 야, 요즘 애들 세다. 아니 마약도 아니고 음주도 아니고. <laughs>
내가 배 서장 너무 달고 다니지 말랬지? 후배랍시고 당신이랑 오빠가 좀 놀아주니까 지가 동급이라도 된 줄 알잖아.
아, 배승관이.
전 진짜 몰랐습니다, 형님. 아니, 새벽에 애들이 지들 멋대로 긴급 체포 나간 모양인데 저도 오전에 경찰대 특강하고 오느라 이제 막 보고를 받아서요. 형수님 병원 의사인 줄 알았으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제 선에서 막았겠죠. 어이, 큰일 날려고요. 곧 조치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충성.